자, 최윤이라는 사람, 어, 수험생이라면 아마 최윤의 회색 눈사람 뭐 이런 작품들을 좀 풀어보다가 이렇게 읽어본 경험이 있을 텐데, 최윤이라는 사람은 어, 무슨 사랑 얘기만 딱 말하는 그런 순수문학 이런 거보다 좀 사회의 혼란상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이 겪었던 고통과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희망, 이렇게 좀 묵직한 주제를 잘 다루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작품도 자, 보기 힌트를 잡고 들어가 봅시다. 이백칠 쪽에 사 번 문제 보기. 속삭임, 속삭임의 주인공은 어린 시절에 지켜보았던 아버지와 아제비. 아제비가 이제 아저씨를 약간 방언식으로 말하는 거 아니야? 아버지와 아제비의 삶을 돌아보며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거예요. 회상적 또는 회고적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녹화 버튼 눌렀지? 오케이. 여기서 어린 시절 두 인물 아버지와 아제비의 삶을 돌아보며 이야기글 서사 장르는 인물 중심으로 사건을 따라가는 게 핵심. 이 두 명의 삶을 돌아보며 이념적으로는 대척점에 있었으나, 와, 설명이 아주 편안하게 나오네. 조용한 대화로 정을 나누며 서로를 인정했던 두 사람의 관계에 놀라움을 느낀다. 핵심이네요. 그러니까 이 글은 이념 대립으로 인한 갈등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노래하는 작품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 둘은 이념적으로 대척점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우리 남과 북처럼 서로 막 싸우고 죽이고 이래, 이렇게 해야 정상일 것 같잖아? 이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지. 이념적으로는 달라도 너는 뭐 사회주의, 공산주의 좋아해? 너는 민주주의, 자본주의 좋아해? 그게 다를 뿐 서로 간에 정을 나눴다는 거죠. 오케이. 서로 간에 정, 따뜻한 사랑 이런 게 느껴졌던 사이고, 조용한 대화로. 그러니까 이 속삭임, 속삭임이라고 하는 게 대화를 말하는 거구나. 왜 조용한 대화라고 했겠어? 대화 중에서는 서로 막 고함 지르고 비판하고 이런 대화도 있잖아. 그런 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서로 속삭이며 어, 조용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인정했던 두 사람의 관계에 놀라움을 느낀다. 한편 주인공은 자신의 어린 딸에게도 언젠가 이 이야기를 전해줘야겠다 생각하며 아직은 어린 딸에게 조용히 말을 건네는 편지글 형식으로 자신들의 상념을 내보인다. 아버지의 딸. 자, 아버지는 별도의 인물, 주인공이 있고 그 또 딸이 있고, 이 딸은 주인공의 아버지한테는 이제 손녀가 되겠지. 주인공이 딸한테 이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이것도 되게 흔한 패턴이에요. 어린아이라는 건 미래지향적인 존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딸한테 이 이야기를 전해준다는 건 미래 세대도 이런 걸 알고 좀 더 희망적으로 나라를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작가의 의도가 표현된 구성인 거죠. 그렇죠? 딸한테 이 희망적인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구성을 취하고 있다. 민족이 겪어온 분단과 이념 대립의 아픔을 부드러운 대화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하면서, 이게 부드러운 대화인 거고 조용한 대화인 거고, 이게 갈등을 해결하는 희망적 수단이 아닐까? 이런 조용한 대화를 통해 우리는 정과 사랑을 나누고 이념적으로는 대척점에 있지만 서로 합일되는 그런 문화를 계속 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란 말이지. 작가의 의도는 아주 확실하게 정리가 잘 돼 있네요. 동시에 상처로 남은 역사의 기억을 공유하고 다음 세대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해법 또한 같은 방식으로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이 방식을, 아버지와 아제비가 썼던 그 방식을 어, 미래 세대도 음, 그걸 썼으면 좋겠다. 대화하고 서로 존중하고 공존할 방법을 찾으렴.
작가의 미래지향적이고 희망 어린 그런 메시지. 오케이. 이게 딸한테 말하는 이야기 구조에서 드러난다는 말이죠. 오케이. 좋아. 내용 좀 읽어봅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 지문 기네. 자, 과수원. 내가 알고 있던 나가 존재하는 순간 시점은 몇 인칭? 일 인칭. 그렇지? 일 인칭. 근데 지금 아버지, 아재비만 핵심 사건의 당사자가 아니라 지금 주인공도 딸도 다 이 이야기에 어, 필요한 핵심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이걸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본다는 거야. 보기에서 이 아버지의 자식, 얘를 주인공이라고 말했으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알고 있던, 던이라는 관형사형 전성어미 나오면은 회상을 한다는 증거지. 과수원은 깊은 산골의 야산 자락에 위치한 작고 황량한 것이었다. 그리고 거기에는 호수가 있었다. 그 호수는 어렸을 때 나의 은근한 자랑거리였다. 일찍이 서울로 단신 유학을 떠난 나에게는, 이런 내용 파악은 당연히 기억해야 되고, 나는 시골 과수원에 살다가 나중에 서울로 유학을 떠났어요. 공부하러 갔어요. 서울 내기들에게 억울한 놀림을 당할 때마다 내심으로 부르짖을 수 있는 유일한 조커패였다. 그러니까 나는 어릴 적 유년기에 과수원에 살았고 그곳엔 호수가 있는데 이건 나한테 대단히 긍정적인 기억이었다는 말이지. 시골 우리 과수원에는 말이지 호수가 있다고. 호수가. 그 호수라는 말을 그토록 자랑스럽게 발음하는 것은 그 호수라는 마술의 단어를 발음하자마자 어김없이 딸려오는 얼굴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 얼굴의 주인에게서 받은 비밀스러운 사랑, 거의 무조건적이라고 느낀 서툰 사랑, 서툴렀기 때문에 오랫동안 남는 사랑이 있었던 거야. 사라져버린 모든 것이 다 아름답지는 않다는 것을 나는 일찍이 배웠다. 일생 최소한 반생 동안 내 부모가 어렵사리 장만한 고향의 황량한 과수원의 과수원지기로 일하던 아제비를 통해. 자, 이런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과수원, 호수는 사랑의 추억을 떠올리는 맥이었던 겁니다. 사랑의 추억을 떠올리는 매개물 같은 거였어요. 내 유년기 사랑을 듬뿍 받았던 기억이야. 이 호수를 떠올리면 따라오는 얼굴이 있었어. 그 얼굴은 나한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던, 서툴렀지만 그런 사랑을 주는 사람이었고, 그게 누구였냐면 아제비. 그렇지? 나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줬던 그 아저씨. 이렇게 떠올리고 있는 거지. 사랑이 많은 이제 그런 사람이었던 존재입니다. 그는 스스로 그렇게 비하해서 칭했고, 아, 이게 아제비가 좀 스스로를 비하하는 그런 별로 이렇게 방언이라서 우리가 느낌을 잘 모르지만 지금 작가가 말해주는 거죠. 이것 좀 낮춘 말이야. 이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야. <clears throat> 어느새 누구에게나 아제비가 되었다. 지금은 과수원도 아제비도 사라져버렸다. 지금은 없어. 나는 많은 시간 잊고 지냈다. 그는 쉰 중반도 못 넘기고 일찍 죽었으며 돌아가셨구나. 오래전부터 누적된 빚을 처리하느라 딸애가 태어나기 바로 전에 우리는 그 과수원을 팔 수밖에 없었다. 아, 주인공의 딸이 태어나기 좀 전에 집안의 과수원을 팔았대요. 상황은 그래요. 지금 그 자리에 산장 비슷한 여관이 들어섰으니 어디에고 흔적은 없다. 그도 갔고 과수원도 사라졌고 호수도 흙에 묻혔고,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그것은 내게 울먹거림만을 남겼다. 깊이 받은 사랑을 한 번도 갚지 못한 사랑. 계속 같은 말. 지금은 사라졌는데 이 아제비한테 받았던 그 깊이 있는 사랑 아직도 잊히지 않아. 계속 메시지 같은 거야. 한 세 줄 내려오면 그 사랑의 작은 상징인 호수. 이것도 계속 같은 말. 호수를 떠올리면 그 아제비의 사랑이 같이 떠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내용. 다음 문단. <clears throat> 그러나 나는 아무에게도 그 얘기를 끝까지 모두 말해본 적이 없다. 남편에게조차도. 화자는 지금 기혼 여성이란 걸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음, 아버지의 딸에 얘도 또 딸을 낳은 거고 그런 상황입니다. 오케이. 남편도 내게 그토록 중요했던 과수원을 팔 때 나만큼은 아니더라도 나를 위로할 만큼 충분히 슬픔을 표시했고, 그를 만났을 때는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된 지 오래인 과수원지기 아저씨의 존재. 이 아제비는 우리 집 과수원을 관리해주는 관리자 같은 과수원지기였던 아제비였어. 아저씨였어. 이렇게 들을 만큼 들었다. 그렇지만 한 사람의 삶에 대해 그를 알지 못했던 누군가에게 모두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조바심을 자아내는가 말이다. 조바심 밑줄 치고, 나는 다른 사람한테 이 아제비에 관한 사정을 다 얘기한 적이 있어 없어? 없어. 얘기하지 못한 이유 일. 조바심. 처음부터 하나하나 설명해야 하는 참을성이 내게는 없었다. 조바심 얘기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이다. 뿐만 아니라 더하기 듣는 사람이 나와 동일한 감정의 굴곡을 같은 장소에서 전달받지 않은 것 때문에 밑줄 오히려 더 외로움을 겪기 일수인 것 밑줄 치고, 요것도 다 얘기하지 못한 이유 이. 그러니까 얘기해봤자 이 사람이 내 감정에 똑같이 공감은 못할 것 같아. 나만 아는 감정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외로움 때문에 사람들한테 다 말해줄 시도를 못했다는 거지. 되게 소중한 기억이었던 모양이야. 이런저런 이유로 그것은 늘 진부하고 싱거운 이야기로 변해버렸다. 설령 다 얘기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어도 바로 다음 순간 예기치 않은 공백이 생겨 나를 당황시키는 것. 이것도 밑줄 쳐볼까? 예기치 않은 공백이 생겨나 나를 당황시키는 것. 이것도 다 이야기하지 못한 이유가 되는 거지. 나, 내가 열심히 설명을 해도 나중에 하, 내가 얘기 못한 게 있어. 그러니까 결국 요약하면 이 세 개를 다 합치면 내 마음을 똑같이 전달할 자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제비에 대한 나의 좋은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A 파트. 내가 의식적으로 무엇을 감지하기도 전에 때로는 커튼 미동 때문에, 때로는 화초 그림자 때문에, 그러니까 커튼 미동, 화초 그림자, 이게 다 회상의 매개가 되는 거예요. 자주 아무것도 아닌 어떤 것에 부추겨져 얘의 울먹거림이 나도 모르게 심장에서 목구멍으로 여울져 올라올 때면, 그러니까 울먹거림이라는 건 나의 그리움을 표현하는 걸 거야. 또 그를 잃어버린 데 대한 슬픔, 아련함이 되는 거겠지. 지금 말하는 걸 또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 아제비에 대한 기억이 나한테 너무 좋고도 지금 잃어버렸으니까 애달프고도 그런 기억이란 말이죠.
그래서 난감해진다 이런 말도 나오죠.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 몰라서 난감하대요. 그 감정이 너무나 커서. 자, 페이지 넘겨. 페이지 넘겨서 중략 부분 줄거리. 나는 남편, 어린 딸과 함께 지인의 과수원에서, 지인의 과수원 동그라미 쳐놓고 여름 휴가를 보낸 중이다. 그럼 짐작이 되죠? 지인의 과수원도 과수원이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뭐가 시작될 거야? 회상이 시작되겠지. 그럼 지인의 과수원은 이럴 때 회상의 매개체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곳에서 나는 어린 시절 과수원지기로 일했던, 일하던 아제비와의 일들을 떠올린다. 역시나 회상 들어가죠. 아제비는 나를 정성스럽게 보살펴주기도 하고 아제비 가족에게 편지를 전해달라는 부탁을 하기도 했다. 아, 아제비는 본인 가족들과 헤어져 살고 있구나. 나는 이런 과거 일들을 떠올리는 동시에 그 추억들이 불러일으키는 상념을 딸에게 털어놓는 이야기 형식으로 전한다. 아까 보기에서 나왔던 거지? 주인공인 내가 음, 딸한테 아버지와 아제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구성을 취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B 파트. 예, 예, 얘가 누구겠어? 요 딸을 말하는 거지. 음, 여기 글씨체가 조금 다르죠? B 파트가. 그것처럼 다음 페이지 이백오 쪽에 지문 제일 마지막에 여섯 줄도 아, 이해라고 말하잖아. 거기도 한번 묶어봐, 그 여섯 줄. 아, 이해. 오늘은 왜 이리 목이 마르냐. 말을 건네는 어조를 쓰잖아. 여기 두 파트가 딸한테 말을 하는 걸 거의 직접 인용하는, 거의 그대로 실어놓은 그런 구성을 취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다시 B 파트 갈게요. B 파트 돌아와서 예, 사람들은 모두가 언제나 너만큼 크냐. 너의 양미간은 참으로 넓고 깊구나. 그 작은 호수 모양. 이 소녀의 양미간이 넓은 거에서 호수를 연상하더니 호수가 또 이렇게 연상이 되고 옛날 우리 집 과수원에 있었던 호수, 그리고 그 호수를 매개로 해서 아제비의 사랑을 떠올리고 있는 지금 기승전 아제비 사랑, 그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딸기가 다 아제비 사랑을 말하는 거야. 그 작은 호수 모양, 채송화 꽃이 쪼르르 둘레 피어있는 그 호수 모양, 너를 보고 있노라면 나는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르다 라고 말하는 거야.
호수 같은 그 아제비의 아제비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 목이 마르다. 이렇게도 해석이 되고, 목이 마르다라고 한 다음에 계속 그 딸한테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목이 마르다라는 건 이야기해주고 싶다. 이런 말로도 해석이 될 수 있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예, 저 길 앞으로 나가보자. 이래서는 안 되는데 네가 자고 있을 때면 예, 나는 너를 흔들어 깨우고 싶다. 그리고 자꾸 수다를 떨고 싶구나. 이야기해주고 싶구나. 그래, 옛날 옛적에 사람들이 모두 평화로이 잠들어 있는 사이에 말이지. 그만 땅에 틈이 생기더니. 그럼 이건 평화로움의 반대일 거 아니야? 땅에 틈, 세모 돌리고. 그게 비유적인 말이겠지? 이게 뭘 말하겠어? 전쟁과 분단을 말하는 거겠지. 땅에 틈이 생기고. 땅에 틈이 생겼다. 분단, 이념 대립, 갈등, 전쟁 뭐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게 바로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린 오늘의 이야기. 아, 얘 난 아직 찾지 못했구나. 어떻게 얘기해주랴? 폭풍의 이야기로, 가벼운 봄비 얘기로 어떻게 얘기해줄까? 자, B 다음 줄. 한때 남로당 고위급 간부였던 그는 사형이 선고된 도망자였다. 남로당은 이제 북한에 있는 당이죠. 그는 고위 간부 자격으로 월북의 기회를 엿보며 도피해 있다가 검거되었고, 검거되어 송환되던 중 끌려갔으면 죽었을 텐데 도망한 거야, 기적적으로. 도망하지 못하도록 동행하던 호송자들이 소지품과 의복을 빼앗아 놓은 상태에서 하룻밤 나던 중 그는 기적적으로 도망한 것이다. 검은 몇 날의 밤을 말처럼 집어타고 한 과수원 속으로 영원히. 그러니까 얘는 원래는 남로당 고위 간부였어. 그러니까 얘는 이념적으로는 완전히 골수까지 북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 도망을 쳤고 몇 밤에 걸쳐 과수원으로 스며들었다는 거야. 영원히. 그 과수원이 이 주인공 집안의 과수원이겠지. 그 영원이라고 한 거 보니까 죽을 때까지, 죽었다며? 죽을 때까지 이 과수원지기로 살다가 죽은 거란 말이지. 오케이.
음, 아버지에 이어 그의 장례를 치르러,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셨구나. 그리고 그의 장례를 치르러 시골집에 내려갔을 때 지쳐있는 어머니 입에서 당신도 모르게 넋두리처럼 흘러나온 말들. 아마도 그를 잃은 슬픔이 무한히 컸던 때문이었겠으나. 그러니까 이 아제비가 죽었을 때 나의 어머니도 대단히 슬퍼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완전 한 가족이었다는 거야. 한 가족처럼 지냈다는 말이죠. 나는 그렇게 뒤늦게 들은 사실을 핑계로 그를 미워할 출구를 찾았다. 어떤 종류의 거대한 도망을 나는 그에게서 기대했던 것일까? 바보 같은 아제비, 멍청이, 겁쟁이, 비겁한 도피자. 그렇게 딱 한 사람의 삶의 증인으로 채택된 것이, 삶의 증인 밑줄 치고 딱 한 사람 밑줄 치고, 딱 한 사람은 누구야? 아제비. 그 아제비의 삶의 증인으로 채택된 것이, 삶의 증인은 누구야? 주인공 나. 오케이. 그의 삶을 억누르고 있는 음험한 그 무엇인가에 감염되어 입 한번 뻥끗 못하고 그토록 강한 열망으로 말을 붙이고 싶었던 그의 아내와 아들과의 만남을 방해한 것이 바로 그 얘기라도 한 것처럼. 그러니까 아제비는 결국 그의 아내와 그의 아들과 만나지 못했던 거야. 나는 아제비의 장례를 치르러 이제 내려갔을 때 어머니의 넋두리 같은 말에서 이 아제비의 사정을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아제비가 끝까지 나, 아내와 아들과 못 만난 그 사정이 마치 나 때문인 것 같고, 그렇지? 왠지 이 아제비가 불쌍하고 죄책감이 느껴지고 그러니까 짜증이 나고 뭐 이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던 거죠. 오케이. 음. 그의 아내와 아들과의 만남을 방해한 것이 바로 그 얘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다. 이상하게 꼬인 감정의 매듭이었다. 예. 당신들의 남편, 아버지가 저기 야산자락에 살고 있다고 한번 외쳐보지도 못하고 그의 편지 심부름을 한 것이 미치도록 미웠던 것이다. 그러니까 당신들 남편이 여기 살고 있어! 하고 외치고 싶다는 거야. 나중에 사정을 알고 나니까 만나게 해주고 싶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오케이. 어. 뒤에 있는 내용들을 꼼꼼히 읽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백사 쪽 밑에서 세 번째 줄부터 좀 읽을게요.
이백사 쪽 밑에서 세 번째 줄. 그 비어있는 길 위에 하나의 영상이 떠올랐다. 회상. 아제비의 어깨에 팔을 얹어 기대고 불편한 몸을 움직이며 짧은 산책을 하는 아버지와, 그러니까 아버지가 먼저 아팠었는데 아제비가 아버지를 부축해주고 있어. 둘이 사이 좋았어. 그 옆에 그림자처럼 엉킨 아제비의 모습. 그들은 늘 할 말이 많았다. 단 둘이서. 나는 그럴 때 그들이 제일 아름다웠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 작품은 사상이 완전 반대에 있어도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그리고 끝없이 대화를 나누던 그 둘의 모습. 작가는 나는 그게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는 거야. 북과 남도 대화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이런 주제를 계속 전달하고 있는 거야. 페이지 넘어와서 가족을 모두 버리고 남쪽을 택해 내려온 아버지. 아버지는 북한이 싫어서 가족 다 버리고 남쪽으로 내려온 사람이야. 아버지는 골수 남한 사람인 거야. 건강이 좋았던 젊은 시절만 해도 읍으로 나가서 또는 내가 다니던 국민학교에서 가끔 반공 강연을 했다. 아버지는 공산당이 미워요 이런 강연을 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아제비를 미워하지 않고 아제비하고 그렇게 친하게 지냈던 거야. 주제의식이 다 그래. 그래서 이백오 쪽 다섯 번째 줄에 보면은 일생의 의형제, 이 둘이 의형제야. 그치? 사상이 그렇게 완전히 반대인데 그런 말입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 니은 있어요. 니은. 니은에서 두 줄 위에 올라와봐. 두 줄 위에 올라와서 끄트머리에 머리가 허연 아제비였다. 송이야 하고 부르지도 않았다. 그는 이를 한껏 드러내고 깊은 주름이 잡히는 미소 짓는 것이 다였다. 자전거에 사각거림이 먹고 그가 내렸다. 자전거 뒤쪽에 얹혀있는 허름한 바구니에는 채송화 화분이 하나 들어있었다. 나한테 채송화 화분을 주는 거죠. 채송화 화분은 아제비의 사랑, 아제비의 마음을 전달하는 매개체, 뭐 이런 말 나오면 맞는 거지. 아제비의 분신 같은 것. 아제비는 나한테 내 이름이 송인가 봐. 송이하고 부르지도 않고 나를 보면은 웃으면서 이런 걸 막 줬다는 거야. 난 그런 기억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다는 거야. 오케이. 자, 아까 묶으라고 했던 마지막 여섯 줄 읽고 오늘 마무리하자. 마지막 여섯 줄. 음, 서술자가 딸한테 이제 말을 건네는 어조야. 어? 그러면은 마지막 여섯 줄은 또 얘, 오늘은 왜 이리 목이 마르냐 이렇게 말하잖아. 그럼 말을 건네는 어조라고 해도 되고 이게 마치 편지를 쓰는 느낌을 준다라는 것도 허용이 된다면 서간체라고 해도 허용할 수가 있겠네요. 딸한테 편지를 쓰듯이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 너의 잠은 왜 또 이리 깊냐? 딸은 지금 자고 있는 거야. 사방이 정적이다. 이에 어서 깨어 내 말을 좀 들어줘. 나는 이 말을 하고 싶다고. 눈을 잠시 감았다가 떴을 때 저 앞으로 부활한 호수가 걸어온다면, 부활한 호수라는 건 지금은 사라진 호수가 다시 살아오는 것처럼 내가 느껴진다는 말이지. 떠올리고 있다는 말이야. 그늘에 쉬고 있던 먼지 덮인 자전거의 바퀴가 동글동글 소리 없이 홀로 돌기 시작한다면, 갑자기 자전거 왜 나왔어? 자전거는 계속 누가 타고 다니던 거야? 아저씨, 그렇지? 그러니까 아저씨를, 아제비를 떠올리는 또 다른 매개체가 자전거기도 한 거지. 아, 세상의 모든 속삭임이 물이 되어 흐른다면 호수의 이미지. 그러니까 아보, 아제비의 사랑을 또 느끼고 싶단 말이야. 이에 우리가 한 몸일 때, 아, 이것도 물어보기 좋은 거네요. 우리가 한 몸일 때 라는 말. 지금 우리가 딸한테 말하는 거니까 이거는 딸이 아직 그 임신했을 때, 뱃속에 있을 때, 내 뱃속에 있을 때, 딸을 임신했을 때, 딸이 뱃속에 있을 때를 상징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 글의 주제의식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의 민족이었을 때, 분단되기 이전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분단 이전에, 이렇게 중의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랬던 것처럼 너에게 해줄 속삭임이 이다지도 많은데 그때 우리 참 대화 많이 했는데, 딸이 뱃속에 있을 때도 대화를 많이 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 민족이 하나였을 때 우리 민족은 소통을 잘했는데, 이렇게. 음, 이제는 어떻게 그 얘기를 해야만 할까? 울음처럼, 웃음처럼, 옛날 이야기로 혹은 미래 이야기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기체 이야기, 액체 이야기. 이에 햇빛이 아직도 이렇게 따가운데 우리가 예전에 한 몸이었을 때처럼 그렇게 얘기해볼까? 우리한텐 이야기가 필요하다. 남과 북은 대화가 필요하다. 또는 미래 세대한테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분단과 갈등을 대화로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 끝. 오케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글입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